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우암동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청주대학교와 북부정류소 청원구청 등이 자리하고 있는 사거리 번화가에 자리하고 있는 곳으로 위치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곳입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인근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는 곳으로 상가 임대료가 높고 공실 걱정도 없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학교 상권과 터미널 상권이 교차되어 있는 곳으로 영업만 잘하신다면 일정 매출은 보장이 되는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먼저 1번 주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상권 앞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1층은 점포이며 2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최근에 외벽과 방수 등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진행한 상태라고 하시네요. 토지 면적은 37평 규모입니다. 서로 이웃하고 있는 주택 총 두 채를 일괄 매매하는 물건으로 한 곳은 메인 상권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가시성도 좋고 임대 조건도 좋은 곳이며 다른 한 곳은 뒤쪽에 이웃하고 있는 주택이며 용도 변경 후 상가로 활용해도 좋을 법한 주택으로 신축자리로도 손색이 없고 위치가 좋아 투자용으로도 좋아 보입니다. 메인 상권 쪽은 매물도 잘 나오지 않는 곳이며 이웃하고 있는 주택 두 채를 일괄로 매매하는 곳은 더욱 쉽게 찾기 어렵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1층 점포는 23.4평 규모이며 현재 부가세 포함 보증금 2천만원 월세 210만원에 임대 중이며 식당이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2번 주택은 1번 주택 바로 옆에 접해 있는 주택으로 골목길 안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번 주택 바로 옆인 만큼 용도 변경을 통해 상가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1973년에 준공된 연화조 구조의 단층 주택이며 토지는 58.5평 규모로 사용 가능한 제법 넓은 앞마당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24평 규모이며 현재 전세 5천만 원의 세입자가 거주 중입니다. 현재까지 약 6년 정도 거주하셨다고 하며 직접 거주를 원할 시에는 세입자와 협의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내부는 거실, 주방, 방 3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번 상가주택 2층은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진출입이 가능하며 주택 내부는 14평 규모로 거실, 주방, 방 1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우측에는 베란다 공간이 자리하고 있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내부는 특별한 시공 없이 입주가 가능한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거실은 직사각형 구조로 가구 배치는 특별히 어려움이 없어 보이는 구조를 하고 있으며 거실창은 동향을 하고 있습니다. 두 채 합한 면적도 작지 않아 추후 신축 부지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이며 주변 인프라가 좋은 만큼 투자용으로 구입도 검토해보시면 좋을 듯한 곳입니다. 주방은 냉장고와 작은 식탁 정도는 배치가 가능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상부장이 없는 상태인데요. 필요하신 분은 공간은 충분하니 상부장을 설치하시면 될 듯 하네요. 방은 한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가구 배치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1층 상가를 운영하면서 2층에 거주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매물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